안녕하세요. 질문과 답변 칠십칠 번째 시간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신저가가 발생했을 때, 뭐 신저가라고 하면 뭐 이십 일 신저가 또는 뭐 오십 일 신저가 또는 오십이 주 신저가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사용을 많이 하고 있죠. 어, 어떤 기간을 쓰든 어, 신저가는 상당히 의미가 있는 그런 캔들이 되겠습니다. 어, 신저가가 발생했다는 뜻은 어, 해당 이동평균선과의 이격이 제일 많이 벌어졌을 때의 그때의 그 캔들이 되죠. 그래서 어떤 신저가가 발생했을 때의 어, 이동평균선의 값, 즉 어, 평균값이죠. 그때의 그 평균값의 위치는 어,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신저가가 발생했을 때 그때의 오 이평선, 그 다음에 이십 이평선의 값을 어, 우측으로 어, 기준선을 그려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캔들이 그 기준선을 상향 돌파했다면, 즉 이전에 신저가가 발생한 위치에서 어떤 평균값을 상향 돌파했을 때, 그때는 어, 상당히 어떤 그 매수의 위치로 좋은 위치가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이러한 수식들을 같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할 일은 이 차트 위에 이십 일 신저가를 먼저 한번 표시를 해 보겠습니다. 수식 관리자 부르시고요. 신호 검색, 새로 만들기, 신저가 이십이라고 이름을 붙이겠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 사용할 그 기간값이 이십이기 때문에 이십이란 그런 제목을 넣겠습니다. 그리고 엘엘이라는 변수에다가 lowest L, 이십, 이십 일 동안의 가장 작은 값이죠. 그리고 한 봉 전에 가장 작은 값보다 더 작은 값이 발생이 됐다면, 출현을 했다면 신저가 신호가 완성이 됐습니다. 삼각형으로 매도의 위치에서 검정색으로 작업 저장, 수식 검증. 보시면 신저가가 쭉 나오고 있죠. 어, 신저가가 이렇게 발생을 했을 때에는 어, 이동평균선은 위쪽으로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신저가의 캔들과 이동평균선의 그 이격과는 상당히 좀 떨어져 있는, 기간이 길면 길수록 조금 더 많이 떨어져 있는 그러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위치에서 기준선을 그린 뒤에, 그 다음에 나중에 이 기준선을 다시 상향 돌파할 때 그때의 위치를 우리가 매수 진입의 위치로 삼으면 어느 정도 좀 확률을 좀 더 높일 수 있는 그러한 위치를 우리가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수식관리자 부르시고요. 다시 기술적 지표에서 새로 만들기, 신저가 발생 시 이평선 값이라고 이름을 붙이겠습니다.
다시 신저가를 정의를 해야죠. lowest L, 이십. value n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value n 일, 자, 신저가가 발생했다면 그러면 그때의 이동평균선의 값을 출력해라. 자, 이동평균선은 따로 지정을 하지 않고 어떤 변수 값에 줘보겠습니다. 자, m이라는 변수에다가 이동평균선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일단 며칠 이동평균선 썼는지에 대한 정보를 위에다 표시하고요. 조건 설정에서 m에 대한 값을 지정을 하면 되겠죠. 우리가 보통 이렇게 어떤 조건 설정에서는 변수들의 어, 뭐 어떤 수치정, 정수든 소수든 어떤 숫자의 값을 주을 보통 주곤 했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수식의 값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해서 수식을 만들어 본 적이 있죠. 이전 시간에서. 그러면은 어, m이라는 변수에는 어, 이십 일 이동평균선의 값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수식을 해석해 보면 어, 신저가가 발생했을 때의 m값, 즉 이십 일 이동평균선의 값이 어, 출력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라인 설정하셔갖고요. 그대로 파란색으로 스케일은 가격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한 번 더 두 번 실행하시고요. 앞쪽에 있는 것을 오 일 이동평균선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변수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대로 줘도 되겠죠. 그 다음에 색깔을 녹색으로. 자, 이렇게 하면 신저가가 발생했을 때 오 일 이동평균선의 값이고요. 그 다음에 또 신저가가 발생했을 때 이십 일 이동평균선의 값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라인들을 두 개의 라인이 정배열이면서, 저 여기서 정배열은 이십일선이 위에 있어야죠. 정배열이면서 이러한 이십일선을 상향 돌파할 때의 위치들, 자, 이러한 위치들을 신호 수식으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다시 수식 관리자 가시고요. 신호 검색에서 새로 만들기, 신저가 발생 시 이평 상향 신호라고, 어, 상향 신호죠. 똑같이 lowest L, 이십, 자, 이십, 그 이십 일 동안의 최저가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오 일 이동평균선과 이십 일 이평선에 대한 값을 따로따로 지정을 하겠습니다. 자, 엠오라는 변수에 신저가가 발생했다면 그때의 오일선의 값, 자, 이십일선의 값은 같은 방법이죠. 그래서 숫자만 이십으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두 개의 그 기준선이 완성이 됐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이동평균선의 값이 기준선의 값이 정배열인지를 먼저 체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이십일 이동평균선을 종가가 close up 했는지에 대한 조건을 쓰겠습니다. 그래서 엠오의 값이 엠오의 값보다 엠이십의 값이 크고, 그리고 close C, 엠이십, 자, 이렇게 하면 정배열이면서 close up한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녹색으로 작업 저장, 수식 검증. 자, 이런 위치에서 지금 신호가 지금 출현하고 있죠. 어, 이것을 그 국내 선물이나 해외 선물에 적용하시려면 반대의 경우도 필요하겠죠. 그래서 신고가가 발생했을 때의 오일선, 이십일선을 거꾸로 그리고요. 그 다음에 close down 하는 그러한 신호 수식을 만들면 되겠습니다. 어, 이것은 그 한번 그 해보시고요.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제 블로그로 질문을 주시면 제가 답변을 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그 신저가 발생 시에 이평선의 값을 상향 돌파하는 신호 수식을 같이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